10월 20일 고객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밝은 눈 안경. 안주환 고객님 생일맞이 특별 할인. 아이씨. 내 생일 축하해주는 건 매년 미용실이랑 안경점밖에 없네. 아이씨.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안주환님. 당신의 20번째 생일을 맞이해 추억 상점이 문을 열었답니다. 원하는 추억이 있다면 놀러오세요. 회기동 20. 개소리야. 여기 맞나? 뭐야? 불 꺼져 있고. 계세요. 저 문자 받고 왔으니까 무단 침입은 아닙니다. 뭐야? 무슨 상자들만 있고. 이게 무슨 추억 상점이야? 아이, 괜히 헛걸음만 했네.
자, 다들 잘 아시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이씨, 알바 늦겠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맞다. 시험 관련 유인물 있는데. 저 친구 좀 많이 급했나 보네요. 혹시 저 친구한테 유인물 나눠줄 하고 계신가요?
아, 제가 한 장 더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네. 꼭 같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아, 뭐야. 괜히 뛰었네. 저기나 다시 한번 가볼까?
뭐야, 걸음 되게 빠르네. 어디 갔어?
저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주원 씨.
저 문자 받고 왔는데요. 원하는 추억이 있냐는. 근데 제 이름은 어떻게?
추억도 바꿔주는데 이름 하나 모를까요? 바꾸고 싶은 추억이 있나요?
원하면 뭐 달라지나요?
주원 씨께 여기 있네요. 이 노트에 담긴 내용을 바꾸면 주한 씨의 추억도 바뀌어요. 물론 이전에 추억과 관련된 사람들의 기억도 사라지고요. 그럼 이제 원하는 추억을 말씀해보세요.
저 그럼 혹시 그 부모님과의 추억도 가능한가요? 제가 가장 원하는 추억이 부모님과의 추억이라서.
아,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추억을 바꿀 때에는 추억량 보존 법칙을 지켜야 해요. 갖고 있던 추억과 바꿀 추억의 무게가 비슷해야 하죠. 그런데 주원 씨의 추억에는 부모님과의 추억과 맞바꿀 만한 추억이 없어요. 비슷한 무게의 추억을 찾아오셔야 할 것 같아요.
저 중학교 때 부모님 돌아가시고 아르바이트해서 생활비 벌고 공부해서 대학 오느라 제대로 된 친구 하나 못 사귀어봤어요. 그런데 더 가치 있는 추억을 어디서 쌓아와요? 저한테 좋은 추억 주려고 부르신 거 아니에요? <laughs> 믿고 내가 미쳤지.
아, 놀리려던 의도는 아니었어요. 사과할게요. 주한 씨에게 좋은 추억 주려고 부른 거 맞아요. 제 말 한번 믿어볼래요? 지금 문을 열고 나가서 용기를 내면 할 수 있을 거예요. 빨리요, 빨리!
용기? 뭔 소리야. 말을 해주던가.
어, 주환아!
어? 우리 과 인싸 이종서?
어, 여기 있었구나. 교수님이 이거 전달해달라고 하셔서.
어, 어.
용기를 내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바빴어요. 미안. 가볼게.
잠깐. 미안하면 밥 사.
밥? 그래? 먹으러 갈래? 아직 안 먹었어?
어.
가자. 뭐 먹을래? 근데 왜 밥 먹자고 한 거야?
그냥 너랑 밥 먹고 싶어서.
나 내일 친구들이랑 놀 건데 너도 같이 올래?
친구들?
응.
어, 그래?
용기!
어디로 가면 돼?
어, 그래. 내일 9시에 경희회관 갈 건데.
경인간? <laughs> 나 거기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응. 아, 근처야, 근처.
아, 너무 힘줬나? 이게 낫겠다. 아, 이런 술자리 처음인데. 아이, 모르겠다. 이렇게 했던가? 아이.
<laughs> 재밌네. <laughs>
자, 건배사 하겠습니다. <laughs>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야, 왜 나만 안? 얘네가? 아, 진짜? 어, 좋아.
어, 종서야.
본관놀이 가자.
아, 나 수업 가야 돼.
아, 본관놀이 가자.
아, 나 진짜 수업 가야 돼. 아, 나 진짜 수업 가야 돼.
본관놀이 가자.
아, 진짜, 진짜, 진짜 수업 가야 돼.
수업을 가, 이 날씨에.
아, 미안해. <laughs> 갈게.
안주환, 네 팀 버려?
아, 이거 맞나? 아, 가자.
이 노트에 담긴 내용을 바꾸면 주환 씨의 추억도 바뀌어요. 물론 이전에 추억과 관련된 사람들의 기억도 사라지고요.
주환, 어디가?
어, 종서야. 난 잠깐 과실 좀 빌리려고.
너 얼굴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이, 그런 거 없어.
아, 왜 그래? 뭔데? 들어가서 얘기 좀 하자.
아이, 그런 거 없는데.
그래서 무슨 일이야?
아니, 사실 종수야, 너 혹시 추억 상점이라고 알아?
추억 상점?
응.
많이 모르겠는데.
그 얼마 전에 문자가 왔거든. 추억 상점이라고. 이게 내 추억을 다른 내가 없던 추억이랑 이렇게 바꿔주는. 너를 이용하려던 건 아닌데 하여튼 그렇게 됐어. 미안해.
그래, 뭐 이해는 제대로 못하긴 하겠는데 뭐 갔다 오겠다는 거잖아. 그래? 갔다 와.
뭐야? 어?
주환 씨 어때요? 제 말 듣길 잘했죠? 이제 주환 씨만의 추억이 생겼나요?
좋은 추억은 내가 만든 추억이었다.
미안. 너가 내 추억이었어.
으이구, 잘 해결하고 온 거지? 미안하면 밥 사.
미안하면 밥 사. 순간의 소중함은 추억이 되기 전까지는 알 수 없다. 걱정 없이 웃고 떠들던 순간은 나도 모르는 새 나를 웃게 하는 추억이 되어 있었다. 어쩌면 추억 상점은 추억의 의미를 모르는 나를 위한 한여름밤의 꿈 같은 선물이 아니었을까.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계세요?
보는 걸 포기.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안 봐주고 있어.
계세요. 문자 받고 왔는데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잘해요.
잘할게요.
응?
왜 너가 거기서 나와?
찍고 있었어?
왜 너가 거기?
들어가. <laughs> 아니, 갑자기 문을 왜 여냐고.
정수 아직 아니에요. 기다려요. 너의 결혼식. 매번 내 생일 축하해주는 건 안경점이랑 미용실밖에 없네. 잠깐만. 이거 없어.
이걸 따르고 먹었어야지.
주원 씨에게 추억을 바꿀 때는 추억과 관련된 사람들의
유감.
이제 알바 안 가니까.
아, 알바 안 가니까. 알바 안 가니까. 이러고 써? 곤충 채집하러 가냐? 나를 비추어라. 너 눈뽕 오져 저기. 어딜 봐야 할지 모르겠어.
나중에 미안. 가볼게.
잠깐 미안. 너의 입술을 훔치고 싶었어.
아, 맞다. 시험 설명 유인물이 있던데 나눠드리고 갈게요.
아, 네, 제가 나눠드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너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액션.
과제 다 했어. 아, 잠깐만.
왜 나만 알아?
한강 놀러 갔어?
한강을 놀러 갔어?
와, 과제 다 끝냈나?
액션.
아, 이건 못 참지. 아.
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왜 그러고 계시나요?
제가 준비물을 두고 왔습니다.
무슨 준비물 들고 왔어요?
제가 의상을 못 챙겨왔습니다. 조그만한 뒤풀이를 제가 사겠습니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